네. 우리는 빗사이로도 마땅한데 뭐 이 정도야.
안녕하세요, 댕기자입니다. 오늘은 비둘기낭에서 출발해서 주상절리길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작됐습니다. 밤과의 전쟁. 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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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저는 나물 이런 것도 많이 갖다 주기 때문에 관심이 없어. 진짜 저기 맛있게 생겼다.
참나 진짜 또
음, 맛있어. 진짜 맛있어.
밤. 오늘도 밤 주는이라고 진도 안 나가게 생겼습니다.
이거 안에 있어요.
<clears throat> 여기 물 조금 오면 넘쳐서 못 지나가겠지? 그럴 것 같지, 꼭 개울에. 응. 오늘 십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도 안 되겠는데? 잘하면 걷는 거?
보통 우리 십사 킬로미터 걸었잖아요. 그죠?
십 킬로미터에서 십삼 킬로미터 정도가 보통 걷는데, 여기가 이천이십 년 수해 때 저 위에까지 다 잠긴 거 아니야? 저 위에까지 다 잠긴 거 아니야?
어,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네네. 제가 조심해야죠.
어우, 새 한 마리 나간다. 원래 저런 게 멋있는 건데. 저 많이 대분들이 오시는데? 뭐지?
우리가 일부러 미끼 던져놨어요. 이 미끼.
네, 그래요?
어, 우리가 이기려고.
네. 단체 사진 찍으려고 하시니까 여기, 여기 다 쓰세요. 하나, 둘, 셋.
밤, 뭐 밤 나온 밑에서 누웠죠?
물 드실
출발은 다르게 했지만 여기서 만났습니다.
네.
너 밤, 나, 밤나무 털어온 거 아니야? 야, 너 씨, 이거 너 누구네, 누구네 집 털었어?
밤나무 터신 것 같은데?
길바닥에 있는 거 줍기만 했어요.
아, 물 드실래요? 뭐 드실래요?
여기 있어, 물.
누구, 누구네 집 털은 게 솔직히 말해.
이건 제가 봤을 때 털은 거예요.
그러니까 밤나무 하나 털었네. 아유.
나는 이거.
멧돼지가 파는 데가 하도 많아가지고 멧돼지 나올까봐 겁났어 진짜 오면서 계속.
어. 어. 아, 나왔어야 된다, 한 마리. 유튜브 각인데.
맞아 맞아.
<laughs> 아, 저 멋있다. 저 사진 찍고 하자. 다리도 배경으로 찍고. 아니, 잠깐, 나도 찍어야지, 나는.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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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아, 정말 너무하네, 너무.
안 꺾었나 봐? 안 꺾었나 봐?
응.
또 나온 줄.
얘, 얘, 얘 잘못 건드리면 큰일 나는 거야.
어? 이게 뭐예요?
아, 꽃같이 된 거?
열매, 얘인데 씨에 씨.
열매?
근데 가시에 오십백이면 안 빠져. 그 날카로워가지고 살, 살로 파고들어.
어머.
음.
그래서 무지하게 따고 와.
아, 죽을라 했더니.
이 나쁜 나쁜.
너 자꾸 유행하면 안 가진다. <laughs> 어, 거리의 무법자들 같아. 뒷모습이. 아, 여기 동그란 거 여기 열매예요? 여기?
네, 열매.
여기 짜다고요?
네.
막 드시지 마세요.
아, 배고프신 것 같아요.
짜, 짜요?
어, 진짜 짜. 짜. 네.
어.
짜.
아, 오늘 또 회장님이 또 고생을 하십니다. 우리 동훈이까지 합세.
저 어려서 잘해요.
됐어, 됐어, 됐어.
어.
여기 계단 있어요, 계단.
양쪽에 다 있어, 계단은.
계단이 있네. 숨겨있네.
원래 안 숨겨 있는데 풀이 자라서 이렇게 됐네.
네. 우리는 빗사이로도 막 가는데 뭐 이 정도야.
안 닦아놨는데.
아니, 그래.
아, 시원하다. 이거 버렸나 보다. 하나, 둘, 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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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 오, 화장실. 야, 화장실 삐까번쩍한데?
어,
아니, 내가 넣었나?
아, 아, 아,
나무 자르는데
아, 아, 아,
들었어.
조금 남은 거를, 응, 조금 남은 거를
내가, 내가 처음에 여기 멘트 넣었구나. 어.
어, 뭐로?
어, 별로 퍼치고 싶다 이랬더니
오, 맛있겠다, 머리.
이거 먹물빵인데 자기가
원희 씨 징징대는 거야. <laughs> 갖다 붙여놨잖아요, 멘트를.
이거 맛있어요. 누방이라고.
니는 컵 하나씩 갖고 다니지 어때, 우리 저걸로.
이건 무슨 교수도 있다 그러는데 이건.
종이컵 쓰지 않고.
네, 좋아요.
아, 우리 네 명만 있자고 커피가 다, 다섯 봉지밖에 없어요.
아까 물 올려놨잖아. 물 이거, 물.
이거 커피.
막 출근해 놓은 거.
갖고 왔나, 내가 근데?
냉커피 이거 좀
어, 안 갖고 왔나?
가방을 왜 해놓지?
물만 갖고 왔나?
어, 방금 너무 어, 제가 가지고 주세요.
아니.
와, 누가 꽃이야, 진짜.
아, 이거 여기 형님 여기 보세요.
아, 진짜 너, 너무 예쁜 거 아니야? 꽃이?
찾아봐라.
너만 그렇게 보면 안 돼. 나도 하고 싶어.
여기 선생님이 다 여의도 여의도 느껴지고.
음, 전망대에서 다 내려다보고 꽃밭도 내려다보고
그러니까, 아,
뺑 둘러 건물 큰 건물이 없고 산으로 다 둘러싸여 있습니다.
부천에 다 생각이 있었어. 아, 깔딱고개 넘어서 드디어 하늘다리가 보입니다.
원래 컨셉이야.
와, 끝났다. <laughs> 아, 짜증게 할 거. 야, 와, 끝났다.
예,
잘 걸었다.
오,
와.
힘내세요 써있는데 여기?
재밌었어요. 음.
어?
걷는데 힘내세요 써있는데?
음.
아, 그래? 아, 오늘도 아주 재밌게 잘 걸었습니다. 어, 뭔 길이었지? 가마솥길, 벼룩길?
구라이길,
그래, 이렇게.
구라이길, 멍우리길, 가마솥길, 이렇게 한탄강 주상절리길을 아주 재밌게 잘 돌았습니다.
멍우리길. 음. 음.
오늘도 밤 줍는이라고 시간을 많이 허비했지만, 예, 밤을 아주 이만큼 수확을 많이 했습니다.
<laughs> 맞아. 뱀도 만나고.
다음 걷기 모임에서 또 만나요. 안녕.
안녕.
빨리 가야 될 것 같아. 왜냐면은 그분들 지금 오시는데 뭐 일정이 있어가지고 전속력으로 걷는데 우리 보고 먼저 출발하래.
전속력으로?
<laughs> 어. 너는 자꾸, 야, 너도 앞발 올리지 마 또. 아까처럼. 야, 이씨, 또 하지. 어. 야, 너 나 자빠뜨리면 어떡해. 나쁜 놈아. 아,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작적이가 나고 좋아.